가 안에 있어요. 화장실 안에 있어요. 계란이 어딨지? 저기 있다. 얘들아, 안녕.
미안해.
<laughs>
빨리 빨리 빨리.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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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아, 나 아, 무게 무게.
무게 여기.
응? 어디 있다는 거야? 어디 갔어? <laughs> 뭐야?
안 됐어?
이거 좀 들어줄래?
언니 지금 어 우산이 왜 이렇게 많아?
내가 원래 짐이 많잖아.
응.
하나는 비 때문이고 하나는 비 올 때 촬영할까봐.
<laughs> 아, 언니 약 먹었어? 감기약.
아니, 감기약은 안 먹었는데 갈아 만든 배를.
<laughs> 그건 숙취 해소잖아.
내가 이걸로 찍으려고 그거 조그만 걸 안 가져왔어.
이게 렌즈 빌린 거야?
어, 맞아.
오! <gasps> 대박.
괜찮지? 이게 손, 이게 손으로 들어도 이렇게 다 잘 나와.
어, 다 보여. 오.
화장 안 한 하나 언니.
던킨. 던킨! 난 이거 먹을 거야.
배고파, 배고파.
다들 하나의 짐 하나씩 들어주고 있어. 하나의 손 만들어주고.
미안해. <laughs> 내가 집이 많아. 너네 뭐 안 먹니?
아, 이어폰이 없어.
뭘 마셔야 될 것 같아. 뭘 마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갈아 만든 배를 먹어야 합니다.
그래, 거기서 사야겠다, 나도.
응. 뭐야, 그거 하나가 끝이야?
어? 응. 또 뭐 먹어야지, 아침에.
하나야? 나 줄 수 있어.
응.
이 퍼센트 있어, 이 퍼센트.
우유 먹어.
이거 봐, 끝에 다 갈린 거 보여?
나의 발가락 나오는 거 보여?
<laughs> 뭔데?
아, 일로 들어가자.
신분증 다 있어?
언니는 받은 적이 없어.
여기는
티웨이 육박. 일곱 시 티웨이 육박.
하나야, 저기 편의점 없어.
언니 그 편의점. 내가 편의점.
<laughs>
내가 편의점. 내가 편의점을 갔다가
갈아 만든데 아깝다. 갈아 만든 데를 먹고 싶대요. 이거 카페라떼?
뭐야? 밀크티? 갈아 만든
<laughs> 맞아.
이용하시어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냠냠 냠냠.
남남.
<laughs> 입으세요.
제주도 날씨가 이것만 같았으면
진짜. 님들?
내 체력으로 뭘 할 수 있겠어. 우리가 어떤 생각으로 일곱 시에는
맨날 손만 흔들어. 표정은 좋지.
소감이 어떠신가요?
너무 풀샷입니다. 제주도 좋아요.
좋아요.
피곤해.
짜잔. 코나를 빌렸어요.
너무 귀여운데. 안 다치면 안 다치면 안 돼.
짱 귀여워. 와, 좋습니다. 여기에 왔어요. 제주 어멍국수. 맛있을 것 같아.
싸 먹으면 맛있대요. 누구 좀 먹어보시죠?
저요.
<laughs> 저요, 저요.
배가 고픕니다.
아구 잘 먹네.
맛있어.
맛있어? 나도 먹어야겠다. 뭐야 이거 왜 안 나와? 됐다. 나 이 패딩도 가져왔다고 내가 추울까봐.
대박이지? 대박우.
귀여운데?
대박우다 대박우.
아, 그 앞에 저 트럭? 제, 제 앞으로 가고 있어.
좀 제 앞으로 가려고 했는데 트럭이 갑자기 막 속도를 냈어.
그치, 뭐가 많이 없어.
그래, 그 나올 것 같지 않아? 저, 저쪽 가면 나올 것 같아.
우리는 지금 어딜 가고 있죠?
와.
불꽃놀이 가게. 우리는 불꽃놀이 가게, 불꽃남자.
<laughs>
거기에 폭죽을 사러 가고 있어.
맞아요. 이 머리에 아주 달랑거리는 거 다 알고. <laughs> 네, 오늘 촬영을 위해서 불꽃놀이나 폭죽 같은 거를 구매하러 그런 가게가 있다 그래서 거기로 가고 있어요. 공항 근처에도 있고 서귀포 쪽에도 있대요.
치워주고 싶다.
씨한테 꼭 연락을 주세요.
주소를
영업 중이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서귀포 쪽으로 행사가 있어가지고.
우와. 아.
그거 없어? 내가 사진 보냈던 그 무섭다고 한 거. 그래서 그것도 샀어?
그럼 이제 그거 들고 소리 지르면 되는 거지?
응, 샀어.
내가 아는 사진 찍는 오빠도 제주도. 어, 진짜?
촬영하러 오시는 건가?
왜 이거 하나도 상관없는데. 여기가 너무 좋아요.
함덕님?
아, 함덕리 천팔 다시 일입니다. 지도 함덕해수욕장 바로 옆이야. 맞을 거야.
응, 거의 맞는 것 같아, 그쪽. Oh my god.
어, 뭐야?
아이씨. 야, 이 거기 옆에 좀 봐줘.
안답니다. 야, 혜연이 머리 쳐버려. <laughs> 안다요. 가세요.
이래서 여러 명이 좋구나. <laughs> 바람이 엄청납니다.
빨려.
진짜 날씨 너무 좋다.
우와, 우와, 언니 이거 봐.
아니, 이거를 우리가 <laughs> 지나갔어.
이러면 또 지나가. 그러면
아니야, 여기서 볼 거야.
그거 찍고 여기 보세요.
<laughs> <laughs> 아, 진짜 날씨 너무 좋은데 춥다.
옷을 입었습니다.
어, 모래 봐라.
아, 그래?
짱 예쁘구만. 아, 진짜 예쁘다. 오. 와.
그래서 내가 한데 사진만 여기서 딱 찍고
음, 그러니까 한 명씩 나와서 찍으면 되겠다. 나는 널 찍을 테니 담도록 하여라.
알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도는 건가 봐. 사람들 다 일로. 응.
나 저 바게트빵. 어, 기다려봐. 이렇게 돌 거면
어, 모카본 좋아요. 제주도. 나도 번.
얼그레이 휘낭시에.
난 이거 이쪽만 떼주라.
나랑 반띵하자.
그건 뭐야? 페, 파네토네?
어, 이게 맛있을 것 같아.
건포도?
고민 중이야. 두 개 다 맛있게 생겼어.
아, 나는 사면 바게트가 더 나을 것 같아. 나 건포도 싫어. <laughs>
그러면 이것만 삽니다.
그럽시다.
아.
<laughs> 와, 날씨 너무 좋은데. 음이다, 음이. 음이, 음이.
떠다니다니.
어우.
초점이 잡히고 있는 거지?
응?
초점이 잡히고 있는 거지?
어, 맞아. 안 잡히고 있네. 이게 셀카로 될까? 한번 찍어, 찍어놔볼까? 셀카로 되는지.
한번 찍.
하나, 둘, 셋. 여기가 어딥니까, 여러분? 여러분!
여기는 여기는 함덕해수욕장에 있는 델문도라는 카페입니다.
십일 팸. 그렇습니다.
델문도 델문도.
아우.
바람과 햇빛 때문에 지금 아무것도 할 수 없다. 팔이 부들부들 떨리지만 그래도 열심히 찍어보겠습니다.
테란 언니는 맨날 뒷모습 찍는다?
맞아.
대답이야.
데자뷰. <laughs>
<laughs>
지지야, 지지.
지지랍니다. 나 예쁘죠?
아니야, 닭살을
패대기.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패대기.
아니야? 아니, 있잖아, 이 닭살만.
<laughs> 패대기 다 찍혔다.
추워. 뭐야?
네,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따 다시 나오자.
아니, 작살로 물고기를 잡자는 거.
너 나는 이 촉수는 작살 얘기했는데 쟤는 이거를 패대기를 치겠다는 얘기를 하고 있었다고.
패대기가 뭐야? 아.
머리? 머리가 다 엉켰어요.
별로 맛있을 것 같아, 얼굴.
맞아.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나는 다 먹으면 이것도 살라고 다시.
나를 찍는 해지.
모두 떠나요 공항으로.
떠나요? 공항으로.
가사 잘 몰라.
<laughs>
아, 작가님 어디 가시는 거예요? 너무 빨라요.
아, 문 안 잠갔어.
아, 진짜?
어, 문 안 잠갔어.
아니야, 우린 바보들이야.
아, 그, 야, 그럼 잠그자. 진짜 몰라, 혹시 몰라. 가다가, <laughs> 가다가 털고 있지도 몰라. 우리는 자신을 믿으면 안 돼.
맞는 말이지.
이거 하나씩 들고 가.
네.
와, 피크닉이다.
야, 맞아, 그건 그래.
어, 여기 꼭 너네 그거 같아. 화동. <laughs> 결혼식에서 꽃 뿌리는 애기들.
현실.
너네 예쁘다. 여기 좀 돌아봐봐.
돌아보.
해지도 가야 되는데.
아니야.
짐 때문에.
아니야.
쌓여가지고.
못할 것 같은데?
우와!
어, 뭐야?
꽁이래.
우와.
저거 찍었어야 되는데 못 찍었어.
진짜 빨라. 너는 뒷꿈이 어떻게 됐니? 나도.
이게 또 꽃을 들고 있어가지고 바구니랑.
이거 줄까?
보기와는 다르게 나온다고.
야, 얘가 뽑았어! 너무 크게 얘기했어. 이제 눈치 말고.
이거 내가 붙여놔야 돼.
무슨 일 있었어?
하나 이거 들어봐. 우리가 찍어줄게.
그래, 나도 좀 나와보자. 이게 있구나.
어, 맞아. 여기가 이쁘네.
어, 그치, 여기가 예뻐.
응. 얼마예요?
네.
이거 하나 얼마예요?
<laughs> 여기 앉으면 안 보이겠는데 우리.
안, 앉으면 살인사건이라.
응. 내가 찍어줄게. <laughs> 안녕, 햇빛이 또 나오기 시작했어요. 와. 내가 뮤직비디오 찍어줄게. 너네 한 명씩 주위를 쭉 보면서 이렇게 돌아. 알지? 좋아요.
나 저거 너무 좋아. 뭐? 저거 좀 찍어줘.
어?
지금 지금 이거 살 거예요.
<laughs>
맛있겠는데 하나 안 먹을래. 안, 안 살 건 말고. 어, 맛이야.
셀카 삼매경인 아이들. 은영 이렇게 예쁘게 자라면서 왜 그러셨던 거죠? 맞아. 은영 씨 얘기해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잘 웃으면서 <laughs> 왜 그러시는 거예요? 우리는 또 꽃밭을 다 찍고 지금 다른 오름 가서 촬영하려고 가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오지는 않고 <laughs> 어... <laughs> 컬러풀하고 예쁘다.
아니요, 여기 진짜 너무 예뻐.
맞아.
위치는 우리도 비밀로 해줘.
<laughs> 근데 비밀하기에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말. 하나 짱과 계란이 제주도 여행입니다.
예쁘습니다. 나비와 계란.
나비야 계란이. 뭔가 조화가 안 맞는데요?
<laughs>
<laughs>
다음은 오름입니다.
아니 너무 예뻐. 근데 너무 두꺼운 거울이야.
음, 우리 다 이렇게 컬러를 맞췄어. 요 둘이 세트고 우리 둘이 세트고 요렇게 세트고 요렇게 세트고. <laughs> 어쩌다 보니.
어쩌다 보니. 잘 맞춰.
어, 근데 진짜 어떻게 잘 맞춰졌다.
그니까 이게 몇 번 맞춰보니까 대충 비슷비슷해.
어, 맞아.
<laughs> 스트레칭 중.
우와. 여기에 미니 아이가 있어요. <laughs>
키우는 아이야.
딸이 샤바라 빠빠빠.
빠빠빠 빠빠빠.
맞아, 진짜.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 지금 우리 촬영 다 끝나고.
우리 숙소 먼저 갔다가 다시 타면 되는 거는 좀 되나?
어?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닌가?
가는 길인가?
쉽지 않을 것 같아. 아, 근데 그렇긴 해. 그냥 먹고 들어가자.
그냥 어.
그래. 우리는 예쁜 거, 즐거운 거 말고 그냥 시크하고 웃긴 거.
응. 아니야, 근데 어 이번 이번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알게 됐어.
표정이거나.
우리는 약간 시크한 거 아니면 웃긴 거야.
어, 맞아.
<laughs> 둘 중 하나야.
하나야. 예쁜 거 없어. 아까 작가님들도 그랬잖아요.
응.
얘네는 이게 낫대.
어.
<laughs>
돈사돈에 왔어요.
드디어.
드디어 왔어요.
자,
<laughs> 네.
아, 이 의자 밑으로 오면 돼요. 여기 있으니까.
피로가 풀리는 맛이야?
아, 뭔가 약한데?
<laughs>
뭔가 약해. 소금만 살짝 찍어도 돼?
네. 맛있죠? 헐. 너무 많이 닫았는데? 토요일에 원래 닫나? 그런 건 아니겠지?
아니면은
동문시장에 왔는데 열두 시까지 한다고 해서 밥 먹고 왔더니 지금 문을 정말 많이 닫았네요. 뭔가 구경할 거리가 없어. 없어. <laughs> 춥, 춥고 <laughs> 보여드릴 게 없네요.
보여드릴 게 없어.
은영이는 지금 좀 컨디션이 안 좋아서 차에서 쉬고 있고 혜지랑 혜란이랑 같이 나왔는데 그렇습니다.
주변.
<laughs> 숙연. 아, 좋은 냄새나 숙소에서. 아, 미국 숙소 냄새. <laughs> 좋아. 미국 냄새나. 우와!
시에요 구.
근데 딱 사진에서 본, 아, 그러네.
어디 한번 놀아보게나. 어디 한번 놀아보게나. 빠빠빠.
이거 좀 있어야지 되는 거지. 이거 좀 있어야지 동영상 되는 거지.
그거 위에 막 저장되는 게.